안녕하십니까, 개리형입니다. 어제 제가 패치 노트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 오늘 긴급 hotfix, 아트록스가 hotfix 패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hotfix가 뭐냐면, 저도 hotfix가 뭔지 몰랐는데 뭐 제품 사용 중에 발생하는 버그의 수정이나 취약점 보완. 그러니까 그냥 아트록스가 생각보다 너무 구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완 패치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아트록스를 내놨는데 예상보다 너무 별로고 너무 구리기 때문에 약간 보완해주는 패치다. 너무 구리니까 약간 상향 패치를 해준 것 같습니다. Hotfix 패치 뭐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여기 보이시면 뭐 이렇게 샬라샬라 됐습니다. 샬라샬라 샬라샬라. 이걸 제가 영어를 못해가지고 뭐 번역을 하면은 이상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메모장에 따로 적어놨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기본 체력 30 증가, 다르킨의 검 Q 스킬의 데미지 5 증가, 파멸의 돌진, 흡혈량 5% 증가, 돌진거리 50 증가, 평캔 가능, 그리고 궁극기 쿨타임도 대폭 이렇게 감소가 되었네요. 이 패치 내용은 여러분 이 패치 노트를 보셔도 여기엔 없어요. 왜냐면 긴급적으로 라이엇 자체에서 아 이거는 아니다, 이거는 손을 좀 써야겠다, 긴급 패치이기 때문에 이 패치 노트에서는 볼 수가 없고요. 검색하다가 인터넷을 봤는데 아트록스가 긴급 상향됐다, hotfix 패치가 됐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영상 하나 남기고 또 인게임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건 제가 보여드릴 게 없고요. 이 대시거리가 50 정도 상향이 됐고, 이 평캔을 어떻게 하냐면 평타 치고 이 대시를 엄청 짧게 하시면 돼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제자리로 평타 2평, 평타 2평 이런 식으로. 예전에는 이게 안 됐다고 하네요. 제가 아트록스 안 해봤는데 이 대시거리가 평캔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요. 이러면 평캔 안 되고요. 평타 제자리 평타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제 아트록스로 이 스킬을 활용해서 평캔이 가능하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Q 데미지 3, 체력 상승, 뭐 데미지 증가, 흡혈량 5%, 돌진거리, 평캔 가능, 궁극기 쿨 타임 감소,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여러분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트록스 계속 상향을 해줄 것 같아요. 왜냐면 라이엇 입장에서 챔피언을 리메이크를 시켰는데 너무 구려서 아무도 안 해. 그러면 진짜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거거든요. 예전에 오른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 너무 구렸어요. 너무나도 구렸는데 이제 계속 상향을 주면서 이제 사기 캐릭 한번 되고 찍고 이제 내려왔거든요. 이렐리아 같은 경우에도 리메이크 되자마자 엄청 사기 사람들 다 하게 해놓고 이번 패치 때 너프 시키고, 이게 라이엇 패턴이거든요.
약간 리메이크 챔피언들은 아마 사용하라고 상향을 계속해서 해줄 것 같아요. 아트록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긴급 패치가 끝이 아니라 이번 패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트록스가 등장하지 않는다면 아마 라이엇이 아트록스 쓸 때까지 상향을 시켜놓고 이제 쓸만하다, 아트록스 1tier다 하면 그때 또 하향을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아트록스 장인분들은 진짜 짜증이 많이 나실 것 같고, 아트록스 기존의 아트록스를 좋아하시던 그 유저분들도 굉장히 짜증이 많이 날 것 같고, 뭐 오른도 여러분들 난도질 당했으니까 아트록스 유저분들도 힘내시고, 저는 모든 장인 유저들을 응원합니다. 파이팅! 저는 짧게 이 긴급 뉴스를 전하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